신바람 사연 아파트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이제 7개월 된 32살 새댁이에요. 한참 좋을 시기에 시어머님과 이런 문제로 부딪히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지금도 그 일만 생각하면 어이가 없고 황당할 뿐입니다. 저희 친정아버지는 작은 인쇄소를 운영하고 계십니다. 증조할아버지 때부터 해오던 나름의 가업이라 규모 대비 고정 고객이 많아요. 아버지는 제가 이 일을 물려받길 원하셨고, 그래서 저도 대학 졸업 후에는 아버지 밑에서 일을 배우고 있어요. 남편은 최근에 저희와 거래를 시작한 고객 중에 한 명이었고요. 늘 서글서글하니 싹싹한 남편을 마음에 들어하신 아버지가 언젠가 저에게 한번 만나보는 게 어떻겠냐고 물어보시더군요. 그렇게 지금의 남편과 인연을 맺게 되었어요. 아무래도 부모님이 마음에 들어하신 상대와의 연애였기 때문에 결혼 이야기가 나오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고등학교 때 아버지를 잃고 어머님과 여동생 그렇게 지금까지 살고 있었어요. 좋은 대학에 갈 만큼 성적도 좋았지만 경제적 여건상 바로 취업 전선에 뛰어들었대요. 게다가 어머님은 예전부터 몸이 약해서 일을 하지 못하셨고 여동생 역시 어린 나이였기 때문에 남편이 실질적 가장의 역할을 도맡아 했다고 해요. 설거지, 배달 등 틈나는 시간마다 악착같이 일한 남편은 1억이라는 돈을 모아 작은 문구 사업을 시작했고 그 이후에 저를 만난 거죠. 어린 나이부터 산전수전을 다 겪어서인지 남편은 현실적이며 논리적인 사람이었어요. 가족에게는 그런 현실이나 논리는 다른 세상의 이야기였어요. 저는 그게 다 가족을 너무 사랑해서 그런 거라고 좋은 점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철없고 바보 같은 생각이었지요. 남편은 어머니와 여동생에 관한 이야기를 할 때면 항상 입버릇처럼 하나밖에 없는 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하나밖에 없는 어머니가 이게 필요하다고 하시는데 하나밖에 없는 여동생이 이걸 하고 싶어 하는데 라는 식이었어요. 제가 세상에 둘인 사람이 어딨냐고 농담처럼 핀잔을 주저 정색을 하며 자기는 부족함 없이 커서 이런 가족애를 이해하지 못할 거라고 말하더군요. 그때도 제 눈에는 콩깍지가 씌인 상태였기 때문에 그 말에 기분이 나쁘지 않았어요. 오히려 내가 너무 생각이 짧았나라고 반성했어요. 사실 생각해보면 남편 말이 틀렸지요. 저희 부모님도 1년 내내 인쇄소에 살다시피 하시면서 저를 키우셨으니깐요. 저 또한 열심히 공부해서 장학금 받아가며 살아왔고요. 그런데 그런 저희 가족의 삶을 남편은 자기만큼 치열하지 않았다는 식으로 쉽게 치부해버린 거잖아요. 그런데 바보같이 한마디 받아치지도 못하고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다니깐요. 아무튼 그런 남편도 지금 생각해보면 이해가 안 되지만 더 이해가 안 되는 건 그런 남편을 이용하는 저희 어머니와 시누였어요. 특히 결혼을 준비하면서 알게 된 일이지만 시모는 정말이지 허풍과 허세가 장난이 아니었어요. 결혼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한 이후로 저는 자연스레 남편의 집에 들리는 일이 많아졌어요. 그런데 갈 때마다 불편한 상황을 겪게 되었죠. 현관에서부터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는 시모와 시누의 눈빛이 원인이었죠. 그게 근데 어떤 눈빛이냐면 부러움이라고 해야 하나 시샘은 아닌 것 같은데 절대 기분이 좋지도 않았어요. 그러면서 오늘은 저번하고 가방이 다르네, 오늘은 귀걸이가 바뀌었네 등의 칭찬 같지 않은 말을 하더라고요. 사실 제가 인쇄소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다 보니 그다지 꾸밀 일이 많지 않거든요. 그런데 저희 어머니는 꽃다운 나이에 제가 편한 복장으로 인쇄소에서만 시간을 보내는 걸 영 마음에 들지 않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말하지 않아도 가방도 사다 주시고 옷도 사오시고 그러시는 편이었어요. 그리고 저도 친정어머니가 사주시는 걸 굳이 마다하지 않았고요. 아무튼 번번이 평가 아닌 평가를 받는 느낌이라 좌불안석이었는데 하루는 신우가 저를 보며 우물쭈물하더니 언니 혹시 저 가방 한 번만 빌려주면 안 되냐고 묻더라고요. 제가 왜 그러냐고 묻자 자기가 오랜만에 고등학교 동창들을 만나는데 괜찮은 가방이 하나도 없다고요. 저는 일단 알겠다고 하고 집에 와서 그 이야기를 친정 어머니께 했어요. 그러자 어머니는 그럼 결혼 이야기도 오가는 판에 혼수한다 생각하고 하나 사주는 게 어떠냐고 하시더라고요. 아직 대학생이니까 100만 원 선에서 적당한 가방으로요. 저도 그게 오히려 마음이 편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며칠 뒤 예비 신우를 강남에 있는 백화점으로 나오라고 해서 대학생들에게 인기가 많다는 가방을 하나 선물했어요. 신우는 당연히 기뻐했고 몇 번이고 저에게 고맙다고 하더라고요. 외동으로 자라는 동안 여동생 한 명을 갖는 게 소원인 때도 있었기에 그런 예비 신우를 보며 귀엽기도 하고 저도 행복하더라고요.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건 바로 시모의 반응이었어요. 시모는 저에게 찬물도 위아래가 있는 법인데 어떻게 자기를 건너뛰고 예비 신우한테 먼저 선물을 하냐고 참 실망이라고 대놓고 말씀하셨어요. 저는 이런 상황은 상상도 못했기에 몇 번이고 죄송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시모는 사돈도 그러는 게 아니라며 사줄 거면 둘 다 사줘야지 어떻게 누군 사주고 누군 안 사주냐며 그런 식으로 사람을 차별하는 게 아니라고 하시더군요. 집으로 돌아와서 안색이 안 좋은 저를 보며 친정어머니가 무슨 일이냐고 몇 번을 물으셨지만 일단은 남편하고 먼저 얘기하는 편이 나을 것 같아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음날 남편에게 전화를 해 어제 이런 일이 있었다고 말했어요. 그런데 남편도 알고 있다면서 그러니까 조심 좀 하지 그랬냐고 저에게 그러더군요. 제가 조심은 무슨 조심을 말하는 거냐고 묻자 어차피 혼수였다면서 그러면 엄마 것도 하나 사드리지 그랬냐고 사업하는 며느리 본다고 주변에 다 자랑했는데 아직까지 선물 하나 못 받은 게 서운해서 저러시는 거라고 저에게 조언 아닌 조언을 하더라고요. 사실 제가 인쇄소를 물려받을 건 맞지만 엄연히 아직까지는 친정아버지의 사업이고 저는 배우는 과정에 있을 뿐인데 벌써부터 주변에 사업하는 며느리라고 저를 이야기하고 다니셨다니 당혹스럽더라고요. 그래도 그때만 해도 남편과 결혼 이야기가 진지하게 오갈 때였고 이런 일로 파혼을 하는 건 상상도 하지 못했기 때문에 남편의 말대로 어머님에게도 가방을 비롯해 이런저런 선물을 몇 가지 해드리는 걸로 상황을 수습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상견례 자리를 가졌어요. 어머님은 상견례 자리에서 저희 부모님께 사업하시는 양반들이시니 사업이 얼마나 어려운지 이해하실 거라 믿는다는 말로 운을 띄우셨어요. 어머님은 우리 아들이 이제 막 사업을 시작했지만 원체 머리가 좋고 수완이 좋은 애라서 앞으로 10년이면 이 나라 문구 사업은 다 집어삼킬 거라며 장황한 이야기를 하셨어요. 제 배우자가 될 사람에 대한 이야기인데도 제 얼굴이 다 화끈거리고 부끄럽더라고요. 고슴도치도 지 새끼는 예쁘다고 어머님 눈에 아들이 얼마나 장하고 멋지겠어요. 그래서인지 저희 부모님도 연신 맞습니다. 아무렴요 라고 맞장구 쳐주고 계셨고요. 그러더니 어머님께서는 집은 어떻게 하실 거냐고 저희 부모님께 물으시더군요. 사실 남편이 가진 돈이 다 사업에 묶여있는 걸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저희 친정에서 작은 전세집을 해주기로 하신 상태였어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동대문 쪽에 작은 아파트를 전세로 구했다고 하시자 시어머니는 대뜸 살림살이는요? 라고 또 물으시는 거예요. 그러자 신우가 어머님 옆구리를 쿡 찌르더군요. 아무튼 이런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끝내 저희는 결혼을 했습니다. 시어머니께서 본인의 친구분들 식장에 오시기 편해야 한다고 해서 어머님이 원하시는 동네와 시간에 맞춰서 식도 올렸어요. 결국 참다 참다 저희 어머니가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도대체 우리 딸이 뭐가 그렇게 아쉬워서 이렇게까지 다 맞춰줘가면서 식을 올려야 하냐고요. 사실 저도 스스로 그런 생각이 드는 찰나였거든요. 그런데 아버지는 결혼하면서 부부가 그런 거 따지기 시작하면 못 산다고 그냥 맞춰줄 수 있는 쪽에서 맞춰주는 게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식을 올리고 한동안은 잠잠했습니다. 오라가라 말씀도 많으셨고 그때마다 여전히 품평회 아닌 품평회가 계속되었지만 저도 어느 정도 익숙해졌기 때문에 크게 의미를 두진 않았고요. 그렇게 6개월쯤 지나고 나서 아버지는 그동안 제가 인쇄소에서 열심히 일하고 고생했다며 생일 선물로 차를 사주셨어요. 사실 슬슬 아이도 가져야겠다 생각하는 찰나였기 때문에 차가 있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던 참이라 감사했죠. 문제는 제가 차를 사고 나면서부터 시작됐어요. 항상 저를 오라가라 했던 분이 제가 차를 산 이후로는 저희 집으로 오시기 시작했거든요. 황당한 건 오실 때 본인 소유의 경차를 끌고 오시고 제가 화장실에 있거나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제 차키를 가지고 집에 가시는 거예요. 처음 이 일을 겪었을 때는 제가 귀신에 홀린 건가 싶을 만큼 어이가 없고 황당하더라고요. 그날도 저는 인쇄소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어머님이 갑자기 저녁을 드시러 오시겠다고 하시길래 아버지께 말하고 1시간 정도 일찍 퇴근을 해서 정신없이 저녁을 준비했어요. 저녁 준비가 다 돼갈 무렵 어머님이 집에 도착하셨고요. 어머님께 양해를 구하고 잠깐 방에 들어가 옷을 갈아입었어요. 남편도 집에 거의 다 와간다고 하더라고요. 옷을 다 갈아입고 머리 좀 만지고 나왔는데 어머님이 안 계신 거예요. 식탁 위에는 어머님 차키가 그대로 있길래 잠깐 어디 가셨나 생각하고 있었고요. 전화를 해봐야 하나 생각하는데 현관이 열리는 소리가 나더니 남편이 들어왔어요. 남편은 저를 보더니 방금 당신 차 나가던데? 라는 거예요. 제가 그게 무슨 소리냐고 묻자 방금 나가더라니까. 내가 잘못 봤나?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순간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 어머님께 전화를 했어요. 그러자 어머님이 어? 나 네 차 좀 빌렸을게 라고 하시는 거예요. 거기 내가 내 키 두고 왔으니까 필요하면 자기 차를 쓰라면서요. 그러더니 바로 전화를 끊어버리시더군요. 제가 남편에게 이게 무슨 경우냐고 어떻게 나한테 말도 없이 내 차를 마음대로 가져가시냐고 따져 물었어요. 남편은 미안하다고 하면서도 그래도 엄마가 최소한 자기 차는 두고 가지 않았냐고 일단 급한 대로 그거라도 쓰라면서요. 그러면서 원래 부모들이 더 좋은 걸 쓰는 게 맞지. 너는 엄마는 경차 타는데 네가 벤츠 타면 기분 좋냐고 묻더라고요. 제가 우리 아빠가 열심히 일해서 나 타라고 사준 차 내가 타는데 기분이 왜 안 좋냐고. 당신이 그렇게 어머님 경차 타는 게 속상하면 당신이 사드리면 되지. 왜 내 차를 들먹이냐고 저도 지지 않고 따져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너는 정말 며느리도 딸이라는데 효심이라곤 찾아볼 수가 없다며 정말 서운하다고 오히려 저를 나쁜 사람으로 몰아가더라고요. 사실 남편이 저에게 진심으로 사과했다면 평소처럼 그냥 어떻게든 이해하려고 하고 넘어갔을 거예요.
제가 차를 매일 써야 하는 사람도 아니고 어머님이 얼마나 타보고 싶으셨으면 그랬을까 하고 어떻게든 스스로 합리화시켜서 참았을 거예요. 그런데 남편이 오히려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저를 대먹지 못한 사람으로 만들어버리니까 꼭지가 돌아버릴 것 같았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당장 내 차 안 찾아오면 절도로 신고하겠다고 으름장을 놨습니다. 사실 이때만 해도 말 그대로 으름장이었지 어떻게 시모를 신고를 해요? 그런데 남편이 저를 보며 이죽거리더니 가족끼리는 원래 법적으로 처벌 안 받는다며 넌 그것도 모르냐고 비아냥거리더군요. 저는 당신이랑 나 아직 혼인신고 안 했거든이라며 받아쳤습니다. 남편은 너 진짜 선 넘는다면서 저를 향해 손바닥을 들어 올렸습니다. 그런데 그때 저희 집 현관이 열리더니 거기에는 저희 아버지가 서 계셨어요. 제가 급하게 퇴근하느라 지갑을 인쇄소에 두고 왔는데 그걸 발견하신 아버지가 가져다 주러 오신 거였지요. 아버지는 밖에서 저희 대화를 듣다가 큰일 나겠다 싶어서 들어오신 거고요. 이제까지 단 한 번도 남편이나 시모의 행동에 크게 동요한 적 없으시던 분인데 아버지는 단호한 목소리로 저에게 경찰을 부르라고 했어요. 그러자 남편도 그제서야 일이 보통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는지 장인어른 오해하지 마시고 들어보시라며 구구절절 상황을 설명하더군요. 아버지는 남편이 떠드는 소리는 듣지도 않으시고 당장 사돈에게 차 갖고 경찰서로 오시라 하라며 제 손을 잡아 끌고 나오셨어요. 그리고 경찰서로 향하는 아버지 차 안에서 우리 부녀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버지의 슬픔과 분노를 느낄 수 있었어요. 저 또한 이런 모습을 보여주게 된 자신에게 화도 나고 죄송하고 허탈한 마음이었고요. 경찰서에 도착한 저희는 조서를 작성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30분쯤 지났을 무렵 허겁지겁 시모랑 남편이 들어오는 게 보이더군요. 시모는 저에게 야박하고 못됐다면서 옛말에 콩 한 쪽도 나눠 먹는 거라고 했는데 너는 그까짓 것 차가 뭐 얼마나 대단하다고 이깟 일로 시어머니를 경찰서까지 오게 만드냐며 삿대질을 해대시더군요. 남편은 그런 어머니 옆에서 말리지도 못하고 안절부절 해댔고요. 아버지는 그런 시모한테 어른이면 어른답게 나이값 좀 하라고 그래가지고 아들 앞길 망쳐놓으면 좋냐고 쏘아붙이시더니 저희 남편한테도 자네도 이제 어른이면 뭐가 옳고 그른지 생각 좀 하고 살라고 내가 아주 사람을 잘못 봤다면서 당장 오늘 안에 짐 싸서 나가라고 호통을 치셨어요. 남편은 사람들이 다 보는 와중에 경찰서 차가운 바닥에 무릎을 꿇고 정말 죄송하다고 빌고 그런 남편 옆에서 시어머니는 네가 뭘 잘못했냐며 일어나라고 소리소리 치시고 난리도 아니었네요. 결국 그날 밤 남편은 일단 옷가지 몇 개만 챙겨서 집을 나간 상태고요. 오늘 지금까지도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저희 아버지와 저에게 빌어대는 중입니다. 처음에는 난리부르스를 떨던 시모도 아들에게 한 소리 들었는지 지금은 간간히 아가 잘 지내냐며 제 마음을 떠보려는 듯 연락을 해오네요. 하지만 시모와 연을 끊지 않는 한 이런 일은 또 되풀이될 걸 알기에 저도 쉽게 용서하지는 못할 것 같네요. 저희 아버지도 어머니도 1년 진하게 인생 공부했다 생각하고 새 출발하면 된다고 하시고요. 아무튼 이런 이야기를 털어놓게 되어서 창피하지만 속은 정말 후련하네요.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